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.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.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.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.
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.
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.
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.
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.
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.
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.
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.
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.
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.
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.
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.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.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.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.